소리가 작 이걸 더 크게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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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에이, 너무 잘하신다. 안 할 줄 알았더니 <laughs> 다른 데 가면 안 하더라고요. <laughs> 따라하니까 대단해요. 옆에 짝고 보면서 대단해요. 네. 자, 그래서 저랑 같이 내 몸에 가장 좋은 웃음 박장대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가는 순간 안 하는 사람은 자기만 손해예요. 누구를 위해서 입꼬리 올리라 했습니까? 누구를 위해서 누구에게 친절하라고 했습니까? 자기 자신입니다. 그래서 한번 해보세요. 해보시고 나갈 때 정말 웃음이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몸으로 느껴가시라고요. 자, 제가 하라는 대로 하면 신기합니다. 박수 준비하면 하! 하세요. 박수 준비! 하! 예, 손을 벌린다고 입은 안 벌리시네. 입은 벌려야 된댔잖아요. 다시 한번 더. 박수 준비! 하! 아우, 잘합니다. 그런데 한 번은 안 좋았지요. 한 번 딱 좋은 거 입은 벌려야 돼. 그런데 한 번 정도 입을 안 벌리시는 분 꼭 계시더라고요. 두 개 다 하셔야 됩니다. 박수 준비! 하! 자, 박수 한번 쳐보세요. 박수, 박수, 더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. 발을 한번 넣어보세요. 발 굴러, 발 굴러, 발 굴러, 발 굴러. 굴러, 굴러, 굴러. 몸도 한번 들어, 이렇게, 이렇게. 안 들어, 안 들어, 안 들어, 안 들어, 안 들어, 안 들어. 옆에서 흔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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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어. 한번 좋아, 한번 좋아. 자, 이런 통입니다. 시작! 예, 여기서 안 웃는 분이 꼭 계십니다. 안 웃는 분. 그분은 초등학교 출신들은 대부분 안 웃습니다. 국민학교 출신은 웃어요. 왠지 압니까? 아니까. 건강에 대해서 아니까. 따라합니다. 초등학교 출신 분은 몇 명 안 웃은 거 보였어요. 따라합니다. 니들은. 늙어봤냐? 나는 젊어도 봤다. 네. <laughs> 건강할 때 건강을 챙기시는 게 낫고. 힘들어요, 안 힘들어요? 힘들죠. 힘들다면 효과 없습니다. 따라합니다. 아이고 시원하다. 아이고 통쾌하다. 아이고 살만한다. 네, 이게 아닌가 싶습니다. 하루에 15초 이상 웃으면요 정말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. 하지만 내 몸속에 독소는 빠지지 않습니다. 네, 그런데 좀 전에 정말 잘하셨어요. 15초 이상 웃으셨어요. 15초 이상. 그러니까 하루에 30초 정도만 웃으셔도요 몸속에 독소가 쑥 빠진단 말이죠. 뭐라고요? 쑥 빠지. 이런 거 보고 안 웃는 분들 계세요. <laughs> 그분들은요 정말 웃으면 자꾸 집에 가서 웃으려고 계속 웃으려고 그래요. 예, 자, 그래서 <laughs> 이렇게 웃다가 보면요 내 인생에 정말 좋은 일이 정말 많이 일어나겠죠. 어땠어요? 좀 재밌어요? <laughs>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이렇게 막 웃는데 그 오차 스위치라는.